사랑하는 도마동 믿음의 가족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이 꽃샘 추위로 밤낮이 쌀쌀합니다. 오늘도 건강 잘 챙기셔서 감사함이 가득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둘째 날 가장 큰 죄 두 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가장 큰 두 계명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대상에게 관심을 갖는 것으로서 나 또한 하나님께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집중하며 그의 발자취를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세상의 것들에 관심을 두기보다는 하나님께 관심을 두며 그렇게 믿음 안에 자라남으로 우리의 성품을 완성시키기 위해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큰 두 계명이라면 그것에 반대되는 것도 있기 마련입니다. 오늘 주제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그것에 가장 반대되는 큰 죄는 무엇일까요? 시편 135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열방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수공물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 입에는 아무 기식도 없나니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 말씀은 우상 숭배가 죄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상을 숭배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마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 자리에 하나님을 두는 것이 아닌 다른 것을 그 하나님의 자리에 두는 것, 이 모든 것이 우상숭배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다른 것을 그 자리에 두려는 행위는 하나님을 배반하는 행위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다른 것을 사랑하는 것. 오늘날 우리 주변에 하나님을 대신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누군가에게는 돈일 수도 있고요. 명예일 수도 있고요. 또 자녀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또 우리 학생들한테는 어떤 스마트폰, 물론 학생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만 이 스마트폰이 우리의 우상일 수도 있고요. 그 외에 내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더욱 멀어지게 하는 것들, 모든 것들이 다 우상숭배인 것이죠. 하나님보다 더 많이 생각하고 하나님보다 더 많이 사랑하는 것들, 그러한 것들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우리의 우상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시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게 하는 많은 것들로부터 떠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가장 큰 죄를 짓고 살아가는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그것 말고도 또 다른 큰 죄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스가랴 7장 9절 말씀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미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피차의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남을 해하려 하여 심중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청종하기를 싫어하여 등으로 향하며 듣지 아니하려고 귀를 막으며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신으로 이전 선지자를 빙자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 큰 노가 나 만군의 여호와께로서 나왔도다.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둘째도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방금 읽은 스가랴서에 이 스가랴 선지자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남을 해하려 하여 심중에 도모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남을 해하려고 하는 것을 마음속에서도 계획하지 말아라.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고 귀를 막으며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였기에 하나님께서 크게 노하셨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듣지 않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그들에게 임했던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과 같은 큰 죄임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랑의 반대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누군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랑의 반대말은 무관심이다. 하나님께서 이웃을 내 자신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하라 하셨는데 그들에게 무관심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불의와 마찬가지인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의롭지 않은 일들에 분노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일서 4장 20절 말씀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여러분, 사랑은 관심입니다. 그 사랑을 행하게 될 때 우리는 다른 것에 우리의 시선을 뺏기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짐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 못한 것이 정말 큰 죄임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가지며 살아가야 되는 것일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부족하여 온전히 사랑하기 어려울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지만 그 자리를 차지하는 것들이 너무 많기도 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하건만 그들에게 관심을 두는 것보다 세상의 다른 것에 더 많은 관심을 두면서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위하여 어떻게 하셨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깨닫고 나 또한 그 하나님을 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사랑하고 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나 또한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가장 큰 두 계명을 지킴으로 가장 큰 죄 두 가지를 범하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어 하늘까지 가는 그 모든 여정의 길 가운데 기쁨의 찬양을 돌리며 날마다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며 이 품성에 자람이 있는 점점 완벽한 성품으로 이루어져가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 하나님께 범죄치 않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계속해서 이 대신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신방의 일정이 마쳐질 때까지 또 함께하여 주시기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생일을 맞이하신 분 계십니다. 이병윤 장로님, 또 우리 김로윤 어린이, 우리 김익현 집사님 아들입니다. 또 우리 최현주 양, 우리 이한미 집사님의 따님입니다. 생일을 맞이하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성도들의 건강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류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이 어떠한 마음인지 우리가 늘 헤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동일한 은혜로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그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따라 자라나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받은 바 사랑과 은혜가 너무 감사하여 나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관심을 두고 계시는 우리 주변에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나 또한 관심을 가지고 사랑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큰 죄 가운데 빠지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욱 넘치는 사랑과 은혜로 인하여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대신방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여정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함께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을 방문하는 일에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피차간에 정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며 하나님께 더욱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갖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대신방의 모든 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또 오늘을 생일을 맞이하신 분들, 우리 이병민 장로님, 또 김로윤 어린이, 최현주 양, 우리 세 분의 삶이 언제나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로 날마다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잊지 아니하고 언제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으로 나의 삶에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용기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면서 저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시고, 또 그렇게 날마다 믿음이 자라날 수 있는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강건하여 주님의 성전 출입하는데 어려움 당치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 하늘까지 가는 모든 길에 함께 하시는 주님의 사랑으로 그의 삶과 그들의 가정이 언제나 크신 축복 가운데 거하는 귀한 삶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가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겠사오니 우리 성도들 건강에 어려움 당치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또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셔서 기쁨이 되고 행복이 가득한 하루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